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 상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면으로 가시면 중동 상동 재래시장, 여기서 한 150m 정도 가시면 그 대형 재래시장이 나오고요. 바로 이쪽 편으로 가시면 1호선 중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방 4개고요. 포룸 회사 보유분으로 하나 나왔습니다. 3억 중반대 나왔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7호선 부천시청역도 이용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으십니다. 위치도 굉장히 좋고요. 부천여고 뒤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형 평수답게 구조가 잘 나왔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 띄움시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전실 공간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현관에서는 주방이 보이지 않는 구조입니다. 어머님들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구조가 나와 있고요. 방 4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분리형 구조, 그리고 막힘이 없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거실 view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막힘이 없습니다. 평생 막힘이 없는 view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앞에 조경수처럼 숲세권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는 구조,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분리되어 있는데요. 주방부터 한번 말씀드리면요. 주방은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환기창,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가 되어 있는데, 대형 평수라고 하는데 냉장고 자리가 한 대냐? 아닙니다. 여기 한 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에다 냉장고 자리를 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만 3대 이상 들어갈 것 같아요. 예, 그 멀티 공간으로 선반, 수납장 짜셔서 장식장 같은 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을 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거실 공간 네모 반듯합니다. 폭은 4천 나오고요. TV 소파 자리는 물론 말씀 안 드려도 굉장히 큰 소파나 TV를 놓으셔도 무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거실 view를 보여드리면요, 막힘이 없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소파에 앉았을 때 이 정도 view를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남의 집을 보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건물을 보는 것도 아닙니다. 예, 굉장히 시원하고 차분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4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그런 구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일단 주방 옆에 있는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기는 2300, 2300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창고나 멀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 방 서재나 이런 거 쓰셔도 좋으실 것 같고, 자녀 많으신 분들은 방으로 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과 작은 방 3개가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보호되는 그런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안방문을 열었을 때 부부 욕실이 안 보이는 구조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막힘이 없는 채광 보실 수 있고요. 안방 사이즈는 3450에 3450, 11자 장을 이렇게 설치하시고 이쪽에 침대를 놓으시면 오른쪽에 멀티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벽걸이 TV를 이쪽에 이렇게 설치하시면요, 한 50인치 정도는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콘센트 있는 부분에 화장대 딱 설치하시면 안방 구조도 완벽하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부부 욕실도 굉장히 큽니다. 네. 반신욕기 작은 거 놓으셔도 될 만한 부부 욕실이 나옵니다. 대형 평수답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안방과 주방 옆 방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안쪽으로 이렇게 메인 욕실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방 또 분리되어 있어요. 굉장히 좋은 구조인데요. 이쪽 방 같은 경우는 크기가 2950에 2450이 나옵니다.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큰 지장이 없을 만한 크기가 나오고요. 방 사이즈 넉넉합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가능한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 그 다음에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이 공간도 멀티 공간으로 수건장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하셔도 될 만한 그 공간이 또 나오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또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이쪽에 이제 보일러와 세탁실이 들어가는 방인데요. 이쪽 방 같은 경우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놓으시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녀분 드려도 괜찮은 크기가 나와집니다. 방 4개가 다 분리되어 있고요. 심지어 안방과 나머지 방들도 분리되어 있는, 굉장히 좋은 구조입니다. 막힘이 없고요. 포룸 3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 빠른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조금만 서둘러 주시고요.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